안녕하세요, 유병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궁금하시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안 알려드릴 거예요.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유상무입니다. 이번에 와 제가 한번 들어봤는데 네, 정말 <laughs> 대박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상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응원할 겁니다. 노력하는 당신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종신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라 확신하고요. 기대해 주십시오. 파이팅!
안녕하세요, 유세윤입니다. 진심으로 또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아주 오래전부터 그래왔듯이 그 정체가 궁금하죠? 그 정체 밝혀드릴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도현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들어보셔야죠. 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절로 가. 네 차례가 있어.
아, 왜 그러세요?
예.
아, 저 뭐 하고 있어요.
아, 드디어.
아, 좀 가세요.
조용히 하라고.
아니, 왜 가세요?
조용히 하라고.
초대를 못 받으시고.
예.
초대를 못. 저 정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게리 씨고요. 저 유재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벌써 이 저 계신 많은 분들 정말 이 저 벌써 환호성이 이곳까지 느껴집니다.
네.
네, 정말.
야!
아, 좋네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둘이 시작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다 같이 해서 하자니까.
예. 그러자고. 뭐 하는지 알지?
저희 죄송한데 저희 공연 시작해야 되는데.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공연이 시작합니다. 큰 박수와 함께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사랑해. 아빠 늘 아들딸에게 늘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 늘 고맙게 생각해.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살았으면 좋겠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또 성실하게, 특히 아들은 사역자 공과사 구분 확실히 하고 잘 버티고 견뎠으면 좋겠어. 파이팅! 사랑해.
엄마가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게 사랑하는 딸 주영이를 낳은 거라고 생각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의지하고 잘 견뎌줘서 너무 고맙고 살아가는 동안 엄마가 너한테 좋은 친구가 되도록 해볼게. 사랑해.
사랑하는 아들 현종아, 엄마는 항상 우리 현종이가 큰아들이라고 많은 기대하고 그랬었는데 어쩔 때는 기대치에 너가 못 미친다고 생각해서 화도 많이 내고 짜증도 내고 막 그랬어. 근데 미안하고 또 현종이가 말없이 이렇게 준비 잘해서 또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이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 근데 엄마가 바라는 거는 우리 아들한테 믿음 안에서 우리 현종이가 믿음 좀 잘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야. 내 동생들이 잘 못한다고 해서 우리 현종이가 동생들 비교하지 말고 왜 나만 이렇게 해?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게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이라는 것을 우리 현종이가 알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 끝까지 우리 현종이가 장남이니까 우리 믿음을 지켜서 동생들도 같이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길잡이가 되어줬으면 하는 바람이야. 항상 고맙고 현종 사랑해.
사랑하는 성훈이 광훈이, 아빠가 너희들 늘 사랑하는 거 알지? 그리고 항상 주님 안에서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한 아빠가 바라는 것은 가정에서도 둘의 형제 관계가 정말 좋았으면 좋겠고, 서로를 감싸주고 서로를 보호해주는 그러한 우리 형제가 됐으면 좋겠고, 가정에서도 늘 화목한 그러한 우리 가족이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비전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성훈이 광훈이가 됐으면 좋겠다. 화이팅! 사랑해!
사랑하는 아들 성훈아, 엄마가 우리 성훈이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는 거 알고 있지? 근데 우리 성훈이가 어떨 때는 좀 약간 이기적이어서 엄마가 많이 속상하고 그럴 때가 있는데 좀 이기적인 마음에서 좀 너그러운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광훈이한테도 그렇고 엄마 아빠에게도 그렇고 목장 식구들만 챙기지 말고 엄마 아빠도 좀 챙겨줬으면 좋겠다. 근데 성훈아, 엄마가 요즘 이렇게 애기가 너무 이쁜 거 알지? 너에게도 얘기했지만 40살 결혼은 너무 늦는 것 같아. 좀 앞으로 좀 땡겨줬으면 좋겠다. 손자 좀 보게. 아들 사랑해. <laughs> 엄마의 기쁨이고 자랑인 광훈아 사랑해. 우리 광훈이가 요번에 많이 아파서 이렇게 어떨 때는 조금 속으로 저게 깨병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 근데 우리 아들이 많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엄마가 미안했어. 광훈이가 이렇게 지금은 엄마하고 같이 일하면서 엄마가 많이 우리 광훈이에게 힘이 되어줘서 너무 고맙고, 힘든 일이지만 힘들다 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 가운데서 엄마가 참 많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다. 좀 우리 강훈이가 좀 뭐라 그럴까. 아, <laughs> 갑자기 안 되네. <laughs> 좀 너무 미안한 마음이 이렇게 좋은 조건 속에서 일하지 않아서 너무 미안한 마음이 많이 큰데 잘 버텨줘서 감사하고 이렇게 좀 잘 배워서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강훈아 사랑해.
하경아, 은혜야, 아빠가 미안하다. 더 잘해줘야 되는데 할 말이 없다. 정말 미안해. 사랑한다. 자주 얘기해줘야 되는데. 정말 미안하고 사랑한다.
하경아, 은혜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많이 좋아지기는 너를 이러는데 맨날 불편해주고 미안해. 그래서 빨리 엄마가 노력해서 빨리 걷고 걸어서 또 우리 하경 은혜 옆에 들어게 해줄게. 사랑한다, 우리 하경이 은혜.
먼저 혜연이 영복이한테 감사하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더 열심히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또 모든 일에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엄마 아빠 또 우리 가족 모두가 또 더 열심히 또 노력하고 또 살아가면 좋겠어. 이상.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잘 커줘서 너무 고마워. 고맙고 늘 곁에서 함께 있을 수 있어서 너무 늘 감사했어. 그동안에 엄마가 좀 속상하게 한 것도 있을 수 있지? 그냥 그런 것들 다 있잖아. 이제 그냥 엄마 이해해주고 앞으로 이렇게 더 너가 이렇게 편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참 좋겠어. 그리고 혜연아, 이제 곧 시집도 가야 되는데 시집도 좋은데 잘 가서 아주 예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앞으로 더 엄마가 남은 동안 혹시 얼마인지 모르지만 잘해줄게. 사랑해. 사랑하는 영복아. 그런데 우리 영복이 예전에 엄마 때문에 너 많이 열난 거 아니? 갑자기 네 얘기 하려니까 그 생각이 난다. 엄마한테 혼나면 너 항상 열났잖아. <laughs> 열나가지고 엄마가 되게 힘들었거든. 지금 많이 우리 아들이 담대해져서 엄마 기분 되게 좋아. 앞으로도 이렇게 멋진 담대하고 듬직한 그런 멋진 남자가 됐으면 참 좋겠다.
영복아, 그리고 엄마가 가끔 너 이렇게 잔소리 많이 해서 힘들었지? 잔소리 많이 했지만 너 사랑해서 또 잘 되라고 하는 거였어. 그러니까 영복아, 너무 막 엄마 막 미워하지 말고, 그리고 그냥 엄마 말씀 잘 지금까지 들어주면 고마운데 멋지게 살았으면 참 좋겠어. 우리 아들 아직 장가갈 멀지, 많이 남았지? 너는 늦게 갈 거잖아. 돈 많이 벌어갖고 장가 잘 가라. 그래, 우리 아들도 멋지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 사랑해.
안녕, 도연아. <laughs> 도연아, 엄마는 도연이를 너무너무 사랑해. 알지? 우리 도연이가 태어났을 때 정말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이 행복했어. 지금도 그 마음은 마찬가지야. 아침에 눈을 떠서 우리 도연이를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해서 설레요. <laughs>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엄마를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딸을 주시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 늘 감사해. 지난 20년 동안 즐거운 일도 많았겠지만 또한 어려운 일도 있었을 텐데 엄마가 우리 도연이를 보면 하나님과 또 우리 교회 가족들의 무한 사랑을 받아서인지 늘 긍정적이고 항상 이렇게 웃음으로 인내해 준 것 같아서 늘 고맙게 생각해. 엄마는 우리 도연이가 그 누구보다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떤 것을 선택하든 좀 조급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도연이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그 도연이의 그 행복을 찾아갔으면 좋겠고, 때론 실패할 수도 있지. 그렇지만 그 실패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을 것이라 믿고 항상 파이팅하고 힘을 냈으면 좋겠어. 그리고 도연이가 좀 면 종류 말고 좀 건강식품을 좀 많이 먹어서 좀 몸이 좀 튼튼했고 <laughs> 지금도 물론 건강하지만 좀 건강에 좀 많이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 엄마는 그래. 엄마는 도연이에게 완벽한 엄마는 될 수 없어. 하지만 좋은 엄마이고 싶어, 도연아. 너무너무 사랑하고 수련회 재밌고 신나게 <laughs> 그리고 잘 다녀오길 바래. 언니 오빠랑 잘 지내고 알았지? 사랑해 딸. 화이팅!
은비야, 가서 재밌게 놀고 오렴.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씩씩하고 건강하고 재밌게 놀다 오고, 그리고 엄마가 보고 싶으면 엄마 사진 꼭 보고 있어. 그리고 내일 보자. 안녕. 사랑해.
누구한테 쓰는 영상편지인지 궁금하시죠? 우선 예영아, 이건 너한테 쓰는 영상편지야. 지금 너가 4학년이고 또 막학기고 막 너한테 주변에 막 많은 일이 일어나서 당황스러울 텐데, 그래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애쓰는 모습 보면 대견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지만 가끔은 너무 힘들어 보여서 좀 안쓰럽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해. 그리고 내가 너한테 진짜로 해주고 싶었던 말은 고맙다는 말인데, 이게 뭐가 고맙냐면, 좀 많이 힘들고 지치고 막 이럴 텐데 그래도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주고 또 은혜 자리에 있으려고 노력하고 또 이런 모습들이 참 고마워. 잘 버텨주고 그래서 앞으로 더 기도로 많이 응원할 테니까 더 힘든 일이 있더라도 또 지치지 말고 잘 버텨보자. 신앙생활 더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 말 해주고 싶어서 영상편지를 쓴 거고, 또 오빠로서 목자로서 너 진짜 많이 아낀다. 고맙다.
남주찬, 먼저 졸업 축하한다. 14, 5년 동안 긴 시간이었지. 학업을 마치고 이제 사회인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거 알고 있어. 네가 목표하고 있는 항공정비, 물론 더 열심히 해야 되겠지. 하지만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는 삶을 살기 바란다. 사랑한다. 그리고 주혁이, 이제 군 복무가 얼마 남지 않았지? 한 4, 5개월? 말년으로 너무 퍼져 있지 말고 너의 삶을 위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영어 공부도 하고 체력 단련도 하고 또한 전공도 살려서 공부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주혁이한테는 큰 목표가 있잖아. 일단 건설회사 취직하는 걸 목표로 하고 교수들하고 친해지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너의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후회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또 아빠하고도 대화도 많이 하고 형하고도 같이 대화 많이 하고 이렇게 영상편지 쓰는 게 처음이라서 어색하고 말도 잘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아빠는 주찬이 주혁이를 무척 사랑한단다. 주찬이 주혁이 파이팅!
시작.
하연아 안녕.
아니, 안녕.
청년부 안녕.
여기 너 보이지? 어.
하연이 언니.
어.
잘 지내고 있지? 자기부터 해.
뭘.
아까 저 다시.
다 까먹었는데, 아.
내가 먼저 해.
어.
하연아. 맨날 요즘에 방학하고 나서, 휴강하고 나서 알바하랴 계속 바쁘게 하루하루 주말 평일 없이 보냈는데 지금 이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 푹 쉬고 많이 웃고 행복한 시간 보내다가 와. 다치지 말고.
응. 나? 아유, 이거 뭐, 벌써 우리 딸이 커가지고 이렇게 영상 편지를 찍네. 그, 연예인이 돼서 찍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 아, 하연아, 아빠는, 너한테, 바라는 거, 그 다음에 뭐 하나도 없어. 네가 우리 집에 와서, 아빠는 무척 행복하고, 하연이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앞으로도, 뭐 인생 뭐 있냐? 네가 행복하고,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 세상살이가 만만치 않지만, 잘 이겨내고, 행복하게 살아. 아빠 지금 출근했다가 이 동영상 찍으라고 네 엄마가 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와서 촬영하고 있어.
<laughs>
어? 그냥 경향이 없어 찍으니까 그냥 이해하고 잘 봐줘. 그리고 저 관계자 여러분 고생하십니다. 아무쪼록 더운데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연아 언니 사랑해 하자.
자, 하열이 빨리 마무리 인사.
언니 안녕해자.
응, 여기 보이지?
와.
자, 언니 안녕.
자, 언니 안녕해, 안녕.
자, 시작하자, 셋이. 자, 하열아, 시작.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